이천이십오 년 오월 오일 LG 트윈스가 두산과의 일 차전을 이 대 오로 패배하였습니다. 이날의 패배로 LG는 한화에게 따라잡히며 공동 일 위 자리를 내주었는데요. 바로 LG팬 반응 확인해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모로 배재준 보기 싫은 건 저뿐인가요? 올 시즌은 외국인 투수만 나오면 어떻게 하지를 못하는 것 같네. 갑자기 못하니까 까는 거 봐라. 크크팀을 믿어보자 좀. 오늘 타자 라인업 챗지피티가 짰나요? 이우찬, 배재준, 백승현 셋은 가서 커말이나 따라 마운드에서 설치지 말고 축구팀을 해 그냥. 잠실에선 구 회 말이 없다는 게 원정도 포함이었구나. 원태를 처음으로 응원했습니다. 크크 무슨 하루살이냐고 초반에 그 팀 어디 갔음. 타격 못할 거면 야구선수라고 하지 마세요. 혹시 감독님만 한 다섯 게임 차 선두라고 알고 있나요? 야구를 일 인분을 하시라고요. 인분처럼 하지 마시고. 오지환은 문화 권정 일 차전 말고 잘 친 적이 있나요? 사이클이라는 게 존재는 하나. 승기는 진짜 불쌍하다. 염감이 키운 선수도 아닌데. 오선발 때만 라인업부터 교체까지 명장 코스프레 발사대로 쓰여지는 게 어린이날이라고 실력도 리틀 야구단이 되면 어떡하니. 한화랑 공동 일 등. 이주원은 번트를 못 대나요? 오지환 오 번 타자 누구 머리에서 나온 거임? 그리고 변화구 날라오는 거 왜 피함? 복판은 감상 볼은 둥둥. 오지환은 참 운이 좋다. 예전엔 못해도 김현수, 박해민에 비해 순혈이란 이유로 욕도 안 먹고 이번엔 다른 어린애들 욕하는 거에 묻혀서 또 욕 안 먹고. 솔직히 문정빈, 이주원 이런 애들은 경험치 쌓는 거라 생각하고 넘길 수라도 있지. 돈 많이 받고 경험도 개많은 오지환은 왜? 저연차 애들은 왜 대타로 나올 때 더 잘 치냐. 선발로 나올 때 눈도장 찍어야지. 문성주 대타도 쓰지마. 제발. 보는 내가 다 힘 빠지네. 아니 마지막 삼진 당할 때 뭐 이렇게 의욕이 없냐 하. 그리고 이주원은 번트라도 잘하든가. 번트 하나 못돼서 분위기 다 망치네. 순위 좀 보고 정신 차려라. 계속 저도 일 등 할 것 같냐. 어 지금 한화한테 잡혔다. 순위는 보고 이딴 경기하는 거지? 제발 정신 차려라. 집중하고 제발 좀. 배재준 제발 조비군 보내세요. 제발. 헤이트 폭력남 보고 싶지 않아요. 벌써 LG 트윈스 무료 체험판 끝났나요? 볼에 붕붕질하면서 상대 도와주는 송파구 사회인 야구단 경기 보느라 눈이 썩는 줄 알았어요. 우리 LG 트윈스 다시 돌려주세요. 제발. 게임 진 것도 짜증나는데 어린이날에 대폭남 올리고 상대팀은 약반내 올리고 문정빈은 왜 올린 거냐. 이 군에서도 못하는데. 공 맞추기 급급하고 컨택도 안 되는 이 팀은 전통적으로 어린이날에 엘린이 울리는 솜씨가 뛰어남. 그러를 그러세요. 라인업부터 기대도 안 되긴 했다만 크크크. 그리고 배재준은 제발 좀 치워라. 인성도 실력도 안 되는 놈을 도대체 왜 봐야 되는지. 오늘 잃은 것 단독 일 위. 오늘 얻은 것 홍창기의 멀티안타와 삼출루. 오늘 느낀 것 염감독의 지독한 성주사랑. 경기력 보니 우승은 고사하고 내려갈 일만 남은 것 같다. 지는 날도 있는 거지. 다들 너무 뭐라 합시다. 초반의 기세 어디 가고 이런 팀만 남았냐.